안녕하세요. 꽃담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나 싶었는데 이번 한 주 잠시 장맛비에 더위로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십이만 동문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장마와 무더위를 잘 이겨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이등중사 유영봉 외 백사십칠 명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을 기하여 조국으로 복귀명을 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이번 주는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맞게 되는 뜻깊은 주간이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정부 주관으로 칠십 년 만에 귀환하는 국군전사자 유해봉환도 함께 있었는데요. 육이오 전쟁 당시 나라를 지키고자 헌신하신 분들에 대한 경의를 담아 영웅에게 Salute to the Heroes, 영웅에 대해 경례라는 주제로 육이오 행사가 진행되어 칠십 년 만에 귀환하는 국군전사자 유해에 대한 국민적 추모식이 거행되었고, 아직 돌아오지 못한 십이만 이천여 명의 전사자를 끝까지 찾겠다는 국가의 약속을 담아 십이만 이천육백 호 태극기 배지를 참석자 모두가 다는 등 의미가 깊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호국영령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강한 대한민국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경건하게 육이오의 역사적 교훈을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요즘같이 복잡하고 혼란한 국제정세와 남북관계에서 육이오의 교훈과 강한 안보의식의 중요성은 더욱더 크게 다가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주간 ROTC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일 삼십오 기 총동기회는 호국보훈의 달 행사로 임재청 총동기회장 등 서른여섯 명이 국립대전현충원을 찾아 아홉 명의 동기묘역을 참배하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해군 동기들도 동참하여 행사의 의미를 더하였습니다. 같은 날 중앙대 ROTC 총동문회 박정삼 회장과 산악회 박기명 회장 등 쉰여덟 명이 중앙대 ROTC 산악회 주관으로 관악산 산행을 하였습니다. 중앙대 ROTC 산악회는 이천십구 년부터 활성화되어 정기적인 산행을 통해 동문들이 서로 우의를 다지고 화합하는 시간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동문과 가족들이 모여 관악산 등산을 통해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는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중앙회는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홍보카드를 제작, 동문들에게 공유하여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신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가고 육이오의 교훈을 절대 잊지 않고 기억하는 뜻깊은 하루 보내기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같은 날 정희순 동문의 마라톤 풀코스 이백 회 완주를 기념하여 중앙회에서 환담을 하였습니다. 정희순 동문은 마라톤을 통해 우간다 우물 퍼주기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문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어 특전동지회 박암종 회장 등 사 대 집행부는 육이오 칠십 주년 추념행사의 일환으로 특전동지회의 뿌리가 되는 국립서울현충원 유격군 충혼탑을 참배하고 중앙회를 방문하여 발전기금을 전달했습니다. 특전동지회는 이어서 명예의 전당에서 제사 대 집행부 임원 임명장 수여식 및 사업계획 발표 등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특전동지회의 발전과 멋진 활동을 기대합니다. 경남지고회가 유월 이십오일 경남고성대대 해안경계부대를 방문하고 격려했습니다. 이 부대에는 숙명여대 오십일 기 정희경 대위가 지휘하는 부대입니다. 최초 여군 해안중대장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정대위의 무은장구를 기원합니다. 다음 주 예정사항입니다. 유월 이십팔일에는 포병전우회 송권영 회장 등 열두 명이 십이 차 산행으로 남한산성 누비길 등산을 통해 전우회를 다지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고, 유월 삼십일에는 사십 기 이후 기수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간담회는 중앙회 이광훈 사무총장이 주관하고 사십 기부터 오십육 기 총동 기회장들이 참여하여 중앙회 주요 업무와 활동을 소개하고 후배 기수들의 동기회 운영 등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조직 활성화를 위해 중앙회에서 지원할 사항 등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ROTC 창설 육십 주년을 맞아 젊고 참신한 후배들의 아이디어를 수렴하여 전 세대를 아우르는 ROTC 창설 육십 주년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여러 동문 선배님들께서도 후배들에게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같은 날 중앙대 ROTC 동문회에서는 올해 유월 삼십일에 전역하는 오십육 기 후배들의 전역 축하 기념식 및 동기회 결성식이 진행될 예정이며, 고양지회에서는 제칠 회 고양지회 장배 골프대회를 자유로 지씨에서 열 개 팀 마흔 명이 참여하여 동문 간 친목과 화합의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중앙회 공지사항입니다. 중앙회에서는 열린 마음으로 동문들과 활발한 소통 및 다양한 활동 공유를 위해 유튜브를 비롯해 에스엔에스에 동문 소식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아임알오티씨 어플을 통하여 실시간 동문 소식을 주고받고 있으니 핸드폰에서 어플을 설치하시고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어플을 다운받아 설치 및 회원 등록을 하시면 동문활동 공유, 공지사항 확인, 그리고 무료 직거래 장터인 동문마켓을 통해 비즈니스 홍보 및 교류가 가능한 유용한 어플입니다. 잘 활용해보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홍보 부탁드립니다. 함께하는 중앙회, 함께하는 ROTC, ROTC 공유문화 정착을 위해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장마가 끝나면 폭염이 계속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우리 ROTC 모든 동문들 코로나로 더욱더 어려운 상황이지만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며 늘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동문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이 ROTC 발전을 위한 밑거름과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다음 주에 다시 밝고 건강한 목소리와 얼굴로 서로 소통합시다. 국가의 충성, 국민에게 봉사, 함께하는 대한민국 ROTC 중앙회 소식이었습니다.